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다가올 여름에 어떻게 남들과 다르게 센스 있으면서 감성있게 코디할 수 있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이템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입을 수 있는 옷도 다양하지 않고 더운 날씨 탓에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어려워서 비교적 한정적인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갖고 계시면 여름 동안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하실 수 있으면서 감성있게 코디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작년부터 여름 코디에 쭉 활용한 반팔 블레이저예요. 저는 여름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 블레이저를 입었을 만큼 블레이저 코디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블레이저는 깔끔한 미니멀 포멀 룩뿐만 아니라 캐주얼 스트리트 코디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 있어서 어떻게 하면 여름에도 블레이저를 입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여성분들이 여름에 반팔 블레이저를 착용하시는 걸 보고 작년에 남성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의 반팔 블레이저를 구매하게 됐어요. 확실히 여름에 기본 반팔티만 입었을 때보다 그 위에 블레이저를 걸쳐줬을 때 훨씬 더 코디의 완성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감성까지 챙긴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게다가 슬랙스와 함께 매치한 깔끔한 무드의 미니멀 룩부터 데님 팬츠와 매치한 데일리한 캐주얼 코디까지 코디 활용성도 높아 하나의 블레이저로 다양한 스타일의 코디를 할 수 있어서 이번 여름에 반팔 블레이저 꼭 하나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반팔이어도 아무래도 아우터다 보니 여름에 많이 덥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비칠 정도로 얇은 두께감으로 여름에도 덥지 않게 충분히 착용하실 수 있어서 더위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반팔 블레이저를 활용한 미니멀 그리고 캐주얼 코디 총 두 가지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코디는 여러분들이 데일리하게 착용하시는 데님 팬츠와 함께 캐주얼 코디를 해봤는데요. 반팔 블레이저라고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평소 블레이저 코디 하시는 대로 블레이저 안에 이너를 깔끔한 기본 흰 티를 착용하시고 팬츠는 캐주얼한 무드에 맞으면서 여름에도 더워 보이지 않는 컬러감의 중청 와이드 데님 팬츠를 매치해줌으로써 캐주얼한 블레이저 코디를 완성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름에는 아무래도 옷차림이 간소한 만큼 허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팔찌, 가방과 같이 액세서리도 함께 매치해주시면 확실히 코디의 포인트도 되면서 전체적인 코디 완성도도 높일 수 있으니 코디하실 때 이렇게 액세서리 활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준비한 코디는 평소 깔끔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미니멀한 블레이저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블레이저와 잘 어울리는 슬랙스와 매치해 셋업 느낌으로 깔끔한 미니멀 코디를 해봤어요. 시각적으로 조금 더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너를 U-neck inner로 매치해 시원하게 연출해봤고 팬츠는 사계절 착용 가능한 소재의 턱이 잡힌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해줬는데요. 저는 초여름에는 긴 기장의 슬랙스를 매치하고 한여름에는 숏한 기장의 반바지 슬랙스로 조금 더 시원하게 입는 편이어서 여러분들도 반팔 블레이저와 함께 슬랙스도 구매하셔서 여름에 조금 더 시원한 블레이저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의 반팔 블레이저로 여름 코디에 확실히 남들과는 다른 여름 코디를 할 수 있고 반팔티 반바지 조합의 평범한 느낌이 아닌 감성 있는 코디까지 할 수 있으니 이번 여름에는 반팔 블레이저로 여러분들의 코디 완성도가 더 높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가올 여름에 꼭 하나 갖고 계셨으면 하는 아이템 반팔 블레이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하기 좋고 소재 또한 여름에 입기 좋은 얇은 두께감을 갖고 있어 초여름부터 한여름까지 충분히 입기 좋으니 이번 여름 코디에 반팔 블레이저 많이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